네, 오늘 시월 이십일 라이브 삼백육십구 번째 네, 목요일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매주 목요일 날은, 어, 홍티경매가 그동안에 그 부동산 담보대출, 예, 근저당 설정하고 회원들 또 투자를 받아서 우리가 대출 나간, 어, 그 부동산, 어, 수입에 대해서, 어, 지금 나간 게 뭐 한 칠십여 건 되는데, 이제 그 중에서 물론 뭐 그 일단은 선정을 해갖고 제가 그 중에 선정을 해서, 어, 괜찮은 것만, 음, 일단 수익이, 어, 꾸준하게 잘 나는 거, 물론 뭐 수익이 안 나는 건 없죠. 경매가 들어갔다 하더라도 당장은 못 받아도 어차피 나중에 받게 되는 거고, 어, 원금 손실 나는 거는 뭐 제가 장담컨대 한 건도 없을 테기 때문에, 어, 일단은, 어, 경매에 들어간 거는 좀 뒤로 밀어놓고요. 어, 무난하게 이제 수익이 나서 마무리가 된 것, 또는 뭐 지금 현재도 이자가 밀리지 않고 연체가 되지 않고, 어, 그래도 꾸준히 들어오는 것들 중심으로, 어, 앞으로 매주 목요일 날은 네, 소개를 시-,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그 수입 첫 번째 시간으로, 어, 일억 천육백사십만 원, 구억 칠천이면 홍티경매에서 나간 대출 중에 아마 거의 두 번째 나갈 금액 정도 될 텐데, 어, 십이억 나간 거 다음으로 이제 구억 칠천이 아마 최고액으로 우리가 단일 부동산에 한해서는, 어, 최고 금액일 텐데요. 요 내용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홍티경매는 이제 이론이 아닌, 어, 이론적인 엔피엘로 떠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 엔피엘을 매수, 어, 양도양수한 거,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 근저당 이전하고, 어, 확정채권 양도 받아서 등기부 등본에 이름을 콱 홍티경매를 집어넣고, 그리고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배당까지 가는, 어, 완전한 엔피엘 투자를 지향하기 때문에, 어, 이론만 떠들지 않습니다. 이론만 떠드는 거는 의미 없고, 홍티경매는 어, 사실 있는 그대로, 예, 엔피엘 투자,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테니까, 아, 앞으로 홍티경매 엔피엘 투자 한번 보시면은, 어, 이런 게 진짜 엔피엘이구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이 물건, 예, 이천이십 타경, 아, 뭐 너무나도 유명한 물건이고, 이 물건에 대해서 뭐 참 얘기하자면 뭐 스토리가 좀 길긴 한데, 자, 요게 이제 경매가 나온 게 이천이십 타경의 오공삼육일인데요. 뭐 지금 여러분 찾아보시면은, 어, 이제 기각이 돼가지고 이제 경매가 다 정지가 된 거예요. 기각이라는 게 이제 모든 게 마무리가 돼서 빠진 거죠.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 작년 일월 오일자로 이제 빠졌는데, 제가 이 물건을 처음 본 게 아마 이천이십 년 가을쯤인 것 같아요. 가을에, 어, 법정지상권, 이때는 이제 위에 있는 그 상가 건물은 별건으로 토지만, 음, 토지만 경매로 나와서 법정지상권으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또 유독 관심을 가졌고, 그리고 이제 요때 이천이십 년부터 제가 이제 홍티경매 그 장소를, 음, 서초동에서 그냥 이 자리에 있을까 어떻게 할까 막 고민하던 중에 이 경매 물건을 발견하고, 또 땅이 열여섯 평이어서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큰 땅은 비싸고, 그렇다고 너무 작은 뭐 열 평 미만 같은 경우는 건물을 지어 올리기도 힘든데, 열여섯 평이면은 제가 좀 확인해보고 지금 현재 우리 건축하고 있는, 어, 건축사, 예, 사장님하고 얘기를 해볼 때 열여섯 평이어도 충분히 건물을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이대 앞은, 음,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층수 제한도 없다. 뭐 그리고 어쨌든 그 땅에서 올릴 수 있는 최대 층수까지 구 층, 십 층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듣고 이제 요 물건을 딱 점 찍어 놓고 낙찰받고 소송까지 하면은 뭐 법적인 사건이니까 한 삼, 사 년 전 잡고 있었어요. 멀리 내다보고 그동안에 서초동에서, 어, 알차게 좀 한번 꾸려가 보자라는 생각을 가졌었는데, 그런데 경매가 이제 기각이 돼버렸죠. 자, 여기는 이제 토지가 열여섯, 십육 점 일 평이고요. 어, 여기 보시다시피 요건 이제 경매 들어갔던 시점 감정평가 내역인데 토지는 매각 제외. 음, 아까 건물은 매각 제외, 토지만 나왔고, 토지 감정가가 이천십구 년 말에 아마 잡은 걸로 기준, 이십 년 초인가 십구 년 말인가에 이제 십이억 삼천칠백, 아, 평당 뭐 한 팔천 정도, 어, 팔천 정도 잡힌 것 같아요. 음, 자, 요렇게 이제 건물은 매각 제외고, 건물이라고 해봐야 뭐 사실 뭐 큰 의미가 없었는데, 어, 어찌됐든 법정지상권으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어, 관심을 가졌었죠. 등기부를 보니까 이때는 이제 소유자 허 분이 계시고, 그 다음에 한국 뭐 금융 대부업체에서 이제 팔억 팔천사백 채권 채우에 원금은 육억, 육억 육천인가 칠천인가로 알고 있었는데, 예, 그런데 이제 요게 저희가 이제 요 근저당을 이제 원제, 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이제 홍티경매가 대부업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초창기 기각되기 직전에 사실 이제 요 대부업체 금융대부에 연락을 해가지고 요 근저당을 우리가 인수하겠다. 어, 오늘 계약하는 날까지 이자금 오고 다 드리겠다. 음, 우리한테 달라 그랬더니, 어, 안 준대요. <laughs> 뭐, 그래서 그건 이제 뭐 회사 방침이라서 우리한테만 안 주는 게 아니고 그냥 뭐 회사 방침상 이거는 끝까지 뭐 경매가 들어가면 경매까지, 뭐 채무자가 돈을 갚으면 이제 거기서 마무리가 되는 것까지 본인들이 다 끝까지 책임을 지고 가는 물건으로 정했기 때문에 뭐 중간에 뭐 엔피엘을 이렇게 매각하거나 하는 일은 없을 거다. 그래서 이제 인수를 시도하다가 이제 이게 만약에 시도가 됐으면 홍티경매 유튜브 대부로 첫 번째로 이제 엔피엘 채권을 양도양수 받은 물건이 됐을 텐데, 어, 인수가 무산이 됐죠. 예, 무산이 됐고요. 근데 재미난 거는 이게 이제 저 경매가 마무리가 되고 기각이 돼가지고 한 육 개월, 한 육 개월쯤 지났을 때요. 근데 이제 그때, 음, 홍티경매로 대출 문의가 왔어요. 어, 우리 채무자를 통해 다이렉트로 온 건 아니고요. 이제 이분이 어, 대출 중개하는, 뭐 지금 홍티경매가 한창, 어, 제 일 순위자, 어, 마지막 순위로 조만간에 이제 제가 또 소개해 드릴 텐데, 지난번에 한번 우리 유튜브에 출연했죠. 최 팀장. 어, 서른두 살밖에 안 된 청년인데, 어, 아니, 결혼했고 이제 애아버지긴 한데, 어, 이 대출업계에서 십이 년, 스무 살 때부터 일을 해가지고 정말 열심히 산 친구인데, 이 친구가 이제 중개업을 하니까 대출 중개업 그쪽을 통해서 이제 홍티경매한테 대출 문의가 들어온 거예요. 어, 딱 받는 순간에 어 이거 내가 예전에 점 찍어둔 물건인데 라는 생각에 너무 반가웠죠. 반가웠고, 야 이거는 뭐 글쎄 뭐 이렇게 또 인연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저는 대출을 음, 구억 칠천만 원을 또 이분이 원하셔가지고 구억 칠천만 원 그냥, 어, 뭐 애누리 없이 그냥 원하는 대로 대출해 드렸죠. 예, 그때 우리 회원분들이 한 삼십 분 정도 참여하셨는데, 그래서 구억 칠천 대출에 이제 채권 최고액은 십사억 오천오백. 원래는 이제 구억 오천 나갔는데 이분이 이천만 원만 더 해주시면 안 되냐, 그래서 이천만 원은 그냥 추가로, 어, 제 주머니에 있는 거 얼른 꺼내서 얼른 대출해드렸죠. <laughs> 네. 그래가지고 십사억 오천오백 채권 최고액 백오십 퍼센트 잡고, 이제 대출이 이천이십일 년 여기 보시면 유월 이십오일 날 계약서 작성을 하고 이제 근저당 변경이 됐으니까 아마 유월 이십오일부터 이제 아마 대출이, 음, 실행이 됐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유월 이십오일 근저당권자 홍티경매, 채무자 이제 지금 현재 전소유주 허땡땡, 부동산의 표시 서대문구 대연동 나와 있고요. 예, 그래서, 어, 토지 건물 해가지고 이제 요걸 다, 음, 뭐 처음에 경매 나온 거는 이제 건물은 제외가 됐었는데, 이제 나중에 어차피 건물도 이분 거기 때문에 건물은 소유주가 딴 사람이 아닌 이분 거였어요. 그래서 대출 나갈 때는 건물, 토지 다 같이 잡고 나갔죠. 토지만은 이렇게 나갈 수가 없죠. 나중에 건물에 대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법정지 사건 얘기는 제가 기회가 되면 나중에 한번 또 해드리고, 자, 그래서 대출금은 구억 칠천만 원, 이자는 십오 점 육 퍼센트, 매월 이자가 아마 천이백육십일만 원씩 들어왔을 텐데, 그래서 요 대출이 나갔죠. 음, 우리 회원들이, 어, 투자를 하셔갖고 투자금을 홍티경매로 받아서 홍티경매가 이제 대출이 나갔죠. 홍티경매는 근저당권자, 우리 투자한 회원들은 질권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회원들한테 질권 등기 필증을 다 발송을 드렸고, 요건 이제 질권 설정 통지서고요. 예, 제가 등기 필증은 우리 회원분들이 다 갖고 계시기 때문에 회원분들이 그거는 안 주셨어요. 음, 제가 어, 기념으로 갖고 계시라 그랬어요. 어, 그 등기 필증, 역사적인 홍티경매 사억이 올라갈 토지이기 때문에 회원분들 여기 투자하신 분들은 가지고 계셔라. 나중에 먼 훗날 나중에 제가 그 등기필증을 한번 가지고 오세요라고 할 때 이제 그거하고 선물하고 맞교환 시간도 있을 겁니다. 제가 기획을 하고 있으니까 이대 투자하신 우리 회원분들은 등기필증 절대로 분실하지 마시고, 어, 그거를 나중에는 큰 선물하고 맞교환할 수 있는, 어, 말하자면 쿠폰이 되기 때문에 꼭 가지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회원들 삼십 분, 스물아홉 분, 삼십 분 투자하셔가지고, 예, 삼십 분 투자하셔갖고, 어, 이제 대출이 실행이 된 거였죠. 첫 번째 이자 나간 게 아마 이때가 이제 언제지? 유월 팔일인가? 아니요, 저기 팔월 팔일인가요? 며칠 날로 돼 있나? 유월 팔일?
팔월 육일이구나. 이분이 첫 달 이자를 좀 늦게 주셔가지고, 그래갖고 우리 삼십 명 회원분들한테 어, 일 퍼센트씩, 매월 일 퍼센트씩, 그러니까 구억 칠천만 원이니까, 어, 아, 여기서 이천을 빼야 되는구나. <laughs> 구백오십, 이천 원 제 돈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우리 요건 제가 착각, 제가 착각을 했네. 그래서 삼십 분이, 삼십 분한테 이제 구억 오천만 원, 음, 그러니까 이제 구백오십만 원, 일 퍼센트니까 이제 구백오십만 원, 이제 뭐 저도 받아야 되니까 구백칠십이라고 쓰고요. 구백칠십만 원씩 이제 배당. 이건 첫 배당한 그 내역을 제가, 어, 저기 거래 내역을 찾은 거고요. 그래서 첫 배당을 구백칠십만 원씩 받아가셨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유월 달에 배쳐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까지 해서 막 육, 칠, 팔, 구, 십, 오 개월 정도, 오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를 이제 받으셨는데, 이분이 근데 이거 이자가 아마 사 개월인가, 회원분들 기억을 하실지 모르지만 사 개월 정도인가 오 개월인가, 하여튼 사 개월인가 딱 그 배당을 받으시고 아마 첫, 그 다음부터 연체가 아마 한 달인가 한 달 반 이상 됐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우리 이 소유자분한테 얘기를 드렸죠. 이 무리하게 이자를 납부하지 마시고 차라리, 어, 그냥 그 이 대출 금액이 구억 칠천이니까 여기에서 제가 조금 더 돈을 드릴 테니까 그 돈 받으시고 그냥 깔끔하게 십억에, 어, 저한테 넘기시는 게 어떠냐. 뭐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드렸더니 이분이 아마 거의 한 삼 주 정도 시간을 고민을 하시더니 이제 아, 그게 낫겠다. 무리하게 이걸 가져가는 것보다, 어, 그냥 홍 사장한테 넘기겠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 대출 나간 지 칠, 팔, 구, 십, 십일, 그래서 오 개월 딱 만에 이제 제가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 필증, 음, 거래하신 분은 요거 필증해서 제출합니다. 그래서 서대문구청에 이제 소유자가 바뀌었다라고 거래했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그 신고를 했죠. 그래서 매매가 십억. 그래서 홍승현으로 제가 이제 매수를 했죠. 제 개인 이름으로 매수해가지고 이때부터는 이제 채무자가, 어, 이 전 소유주였다가 이제 채무자가 저, 물론 뭐 제가 홍티경매 대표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제가 채무자, 홍티경매가 근저당권자, 우리 회원분들이 이제 질권자니까 이제 이자를 제가 홍티경매 이자를 납부를 해서 그 홍티경매에서 회원들한테 나눠주는 거죠. 어차피 뭐 제가 저한테 보내고 또 그걸 회원들한테 나눠드리는 거니까 뭐 절차상은 뭐 그냥 제가 다 하는 거지만, 근데 어쨌든 서류상에서는 제가 홍티경매에, 어, 빚을 진 거니까 이자를 갚아야죠. 네, 갚고 회원들이 그 받은 제가 이자를 낸 걸 가지고 이제 나눠 같이 나눠 받으시는 거죠. <laughs> 네. 그래서, 어, 그냥 바로 당일날 이제 계약하, 계약을 아마 이십팔 일 날 하고 그냥 다음날 바로 신고해서 그냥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까지 해서 아마 날짜는 아마 십일월 이십구일자로, 어, 제 이름으로 이제 소유권 이전을 완료를 했죠. 네, 완료를 하고, 네, 요거는 뭐 너무나도 이대 땅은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얘는, 음, 홍티사옥 예정지죠. 홍티사옥 예정지고, 어, 원래는 이제 내년 유월 달까지 이제 마무리하려고 계획을 했는데, 음, 뭐 우리 서대문구청에서 너무 꼼꼼하게, 어, 꼼꼼하게 봐주시기 때문에, 어, 시간이 조금 더 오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홍티경매 별관은 뭐 유월 일일 날 예정대로 오픈을 하고요. 음, 그거는 오픈을 무조건 뭐 날짜는 뭐 큰 무리가 없이 유월, 유월 일일부터는 이제 이대 별관에서 이제 오픈을 할 텐데, 어, 우리 본관, 본관인 홍티 사옥 본관은 이제 아마 이천, 내년 가을 정도 한 시월, 십일월, 한 <clears throat> 짧게는 뭐 삼, 사 개월, 길게는 오, 육 개월, 어, 웬만하면 내년을 넘기지 않으려고 하는데, 어쨌든 이제 이천이십삼 년 가을 정도로 이제 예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건 아마 올라가는 과정은 제가 이제 내년 유월 달은 그 옆으로 가서 이제 제가 맨날 지켜보기 때문에, 어, 카메라를 이십사 시간 항시 켜놓고, 어, 올라가는 과정은 제가 영상으로, 어, 계속 담아 놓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기념으로 제가, 어, 만들 거기 때문에, 어, 차차 지켜보시면은 홍티 사옥이 올라가는 과정을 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된 거냐? 어, 이제 소유자가 바뀌었으니까 이제 십일월 달부터 이자를 제가 드렸죠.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오, 육 해가지고 오월까지 한 칠 개월인가 팔 개월을 제가 다 드렸죠. 제가 이제 이자를 드리는 거니까, 어, 변동 없이. 자, 요때도 제가 아마 설명을 드렸을 텐데, 이거, 이거를 만약에 제가 금융권에 대출을 받았으면 대출이 나옵니다. 여기는 뭐 땅값 자체가 평당 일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어, 충분히 회원들한테 나갈 돈 구억 오천 이상은 대출이 나와요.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이때 그 거래와 동시에 제가 그냥 대출을 받고 회원들한테, 어, 그냥 원금을 다 돌려드리면, 음, 저로서는 이득이죠. 왜냐하면은 회원들한테는 거의 월 일 퍼센트씩을 나가야 되는데 월 일 퍼센트인데 요게 이제 제가 대출을 받으면 이자가 아무리 비싸도 지금은 좀 더 올랐겠지만 이때 제가 받을 수 있는 최저가 아마 사 점 삼 퍼센트 정도? 예, 작년 초니까 오르기 전이니까 한 사 점 삼이니까 회원들한테는 제가 거의 십 퍼센트를 드리는데 사 점 삼이면 이자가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제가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육 개월을 제가 그냥 회원들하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제가 그냥 이자를 납부하고 드려서, 어, 육 개월 동안에 뭐 최소한도로 거의 뭐 한 사천만 원 정도? 음, 한 사, 오천 정도만 원은 이제 제가 더 드린 거다. 음, 근데, 어, 신뢰를 약속을 깨고 그냥 중, 중도 상환했으니까 마무리하자라고 해서 돌려드려도 마-, 뭐 문제는 없을 텐데, 어, 그것보다는 제가 끝까지, 어, 일 년을 책임지고, 음, 제가 뭐 한 삼, 사천만 원 손해, 한 사, 오천 손해 보더라도 뭐 손해라기보다는 약속을 지키는 차원에서, 어, 사, 오천만 원은 저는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어, 오월 삼십일 날 이제 제가, 음, 회원들 돈을, 어, 다 리턴을 일 년 약속을 지키고 드렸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드린 금액.
물론 뭐 조금 미리 받아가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이제 뭐 금액은 팔억 사천오백이 나간 건데 좀 차이가 있는데, 어, 어쨌든, 음, 오월 삼십일자로 여기 하신 분들은 모두 마무리가 되고 종결이 됐죠. 음, 그래서 결산을 해보면 구억 칠천 질권 투자에 일 년 이자 배당이 뭐 대략적으로 일억 천육백사십. 이게 이제 일 년에 일억 천육백사십이니까 물론 이제 나눠먹기 수수료가 이제 아, 요건 십 퍼센트니까, 아, 그치, 십, 십 퍼센트가 아니라 십 퍼센트 계산했으니까, 아, 일억 천육백사십만 원이 맞겠죠. 예. 자, 그래서 십 퍼센트 배당을 이제 받으셔서 일 년 동안에 구억 칠천 투자해서 일억 천육백사십을 배당 받으셨죠. 자, 결산을 해보면 이래요. 결산해보면은, 어, 홍티가, 홍티경매에서 이자 수익, 여기서 이제, 이제 계산을 해갖고 토탈에서 들어온 이자는 일억 오천백삼십이만 원이 들어왔는데, 어, 세금이 대략적으로 한 사천 정도 나갔던 것 같아요. 사천백이라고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단 그냥 사천백이라고 썼고요. 한 사천에서 좀 더 오버되거나 그랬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제 세금, 이자소득세 세금을 내고 남은 거는 이제 순수하게 이자를 받아서 세금 제외하고 남은 거는 일억 천만 원쯤 돼요. 그런데 문제는, 어, 홍티경매 수입 일억 천인데 회원들한테 배당한 게 일억 천육백사십. 음, 물론 여기서 약간의 차이가 있겠지만 어찌됐든, 어, 뭐 적자라고 제가 이제 요 계산으로 적자라고 썼는데, 뭐 적자라고 해봐 육백사십만 원밖에 안 되니까 뭐 적자라고 얘기하기는 힘들, 뭐 이게 적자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없는 거고, 뭐 어쨌든지 간에 수치상은 아마 제가 이게 마이너스가 난 것 같아요. 홍티경매는 마이너스입니다, 여기서는. 자, 그러면은, 어, 결국에는 제가 이자를 뭐 과하게 드리는 것보다 이자를 약속한 거 십 퍼센트를 드리기 때문에 십오 점 십오 퍼센트 정도를 받아도, 어, 이자 소득세 자체가 워낙 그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자 소득세를 제외하고 나면 회원들한테 배당 십 퍼센트 하면 실질적으로 이제 벌어들이는 수익은, 음, 많이 떨어지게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떨어지는 것보다는 수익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홍티경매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음, 회원들하고 함께 나가는 뭐 그 엔피엘 투자도 마찬가지고요. 엔피엘이든 뭐 이 근저당 질권 투자도 마찬가지고, 이자 수입에서는 뭐 제가 이자를 뭐 지금은 뭐, 뭐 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받는 선에서 십 퍼센트의 회원들한테 배당을 드릴 때는, 음, 실질적으로 여기서 거의 수익이 나기가 어려워요. 어, 물론 뭐 좀 나는 것도 있고 뭐, 뭐 아예 안 나는 것도 있겠지만, 난다 그래서 뭐 큰 금액이 와 이거 이렇게 하니까 대부업 하니까 돈을 버는구나 라는 정도는 아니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결론은 중요한 건 이겁니다. 어, 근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제 뭐 물어보세요. 아니, 그러면 이자 수익에서 홍티경매는 가져가는 게 하나도 없고, 어, 수익이 안 나는 거고, 어, 회원들한테 주고 세금 내고 나면 남는 게 빵일 텐데, 뭐 빵보다 좀 오버될 수도 있고 뭐 마이너스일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그렇게 거기서 버는 게 없는데, 어, 그러면 뭘 먹고 사냐라고 하는데, 음, 결론은 이겁니다. 결론은, 어, 홍티경매가 커지면 커질수록에, 어, 최고의 수익자는 저죠. 어, 제가 돈을 가장 많이 벌겠고요.